이것은 제가 학교 측에다가 얘기를 해서 먼저 신청서를 받았을 때 티오를 잡냐고 물어봤을 때 그 학교 측에서 나온 대답이 티오를 잡기 위해서는 학교 신청서가 와야 되는데 그걸 먼저 작성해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미국부동산 김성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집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녀의 학교 등록과 공과금 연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녀분들이 학교 갈 나이가 되었다면 미국에 오셔서 거주할 집을 찾아보시기 전에 먼저 자녀분들이 다닐 학교를 정하셔야만 합니다. 학교에 학년에 맞는 티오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만약에 원하는 집이 있어도 그 집 주소에 배정되는 학교의 자리가 없다면 다른 학교로 가셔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집을 계약하기 전에 학교의 티오를 꼭 확인해 보셔야만 합니다. 학교에 티오가 있는지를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학교 측에 직접 전화를 하셔서 확인해 보시거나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 메일을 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 가족 또는 지인이 미국에 거주하는 분들께서는 대신 알아봐 달라고 부탁하실 수도 있고요. 가장 쉬운 방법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알아보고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확인해 봤는데 학교에 티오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집을 구해서 입주하는 시기에 공교롭게도 그 학교의 티오가 꽉 찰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마지막 주인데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사월에 입주를 원하시는 경우 이월 마지막 주 현재 학교의 자녀의 학년에 대한 티오는 있겠지만 사월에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학생이 등록해서 티오가 꽉 찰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다른 학교로 배속되게 되는데, 그럼 원하는 지역의 학교를 입학하지 못하게 되고 차순위 학교를 가야만 하는데 학교 측에서 가능한 학교를 알아봐 주기는 하겠지만 그 학교가 우리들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 지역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전혀 생각하지 않는 동네로 갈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급하게 학교의 자리를 찾아 집을 알아보시게 되면 원하는 집을 찾지 못하거나 집의 임대료와 컨디션이 생각하는 조건과 다소 차이가 날 수가 있어 결론적으로는 마음에 들지 않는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학교를 알아보지 않고 임대를 진행하신 분들이 한다면 계약한 집과 학교의 배정이 맞지 않게 돼서 라이드와 픽업을 포함한 여러 가지 입학에 대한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와 같은 문제를 미리 예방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방법은 있습니다. 먼저 티오가 있는 것을 선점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냐면 학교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나서 임대차 계약서의 주소지가 나오게 되면 아이유에스디 교육청에 온라인 신청서를 작성해서 학교에 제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을 작성하게 된다면 주소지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신청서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학교 등록할 때 다른 추가적인 서류도 필요하겠지만 그것은 나중에 설명드리겠고, 우선 리스 계약서가 있고 임대한 집의 주소가 정해졌다면 입학 허가서 서류를 먼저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녀를 원하는 학교에 등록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이 이월 마지막 주이고 미국에 오시는 게 사월이라 한다면 입학 신청서에 필요한 주소가 먼저 있어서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었고 학교 측에 미리 전달하게 됐으니 사월에 입주를 진행한다 하시더라도 그 학교에서는 입학 신청서를 이월 말 기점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 학생을 티오로 잡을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이 방법이 입학을 하는데 백 퍼센트 개런티를 할 수는 없지만 학교 신청서를 먼저 작성하신 분과 사월에 미국에 오셔서 하시는 분보다는 훨씬 유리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것은 제가 학교 측에다가 얘기를 해서 먼저 신청서를 받았을 때 티오를 잡냐고 물어봤을 때 그 학교 측에서 나온 대답이 티오를 잡기 위해서는 학교 신청서가 와야 되는데 그걸 먼저 작성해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제가 물어봤죠. 그럼 티오로 잡히는 것이냐? 그랬더니 학교 측에서 얘기하는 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학교 측은 사월에 들어온다는 것을 미리 알고 학교 측에서도 준비가 되기 때문에 돌려서 말하면 티오로 잡을 수도 있다고 은연중에 표현하게 된 방법인 거죠. 저는 여기 부분에 대해서 캐치를 한 다음에 이것을 보고 계속적으로 서비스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럼 학교도 해결됐습니다. 또한 이미 리스 계약을 마치고 입국 후에 바로 렌트하는 집으로 오셨습니다. 자, 미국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그럼 이제 큰 산은 넘었고 남은 것을 하나씩 살펴본다면 먼저 은행 계좌 개설과 공과금 연결, 차량 구입, 핸드폰과 인터넷 개통만 남아있습니다. 그 중에 먼저 은행 계좌를 개설해야지만 공과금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은행 계좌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한인들이 가장 많이 쓰는 세 가지 은행이 있는데 체이스, 웰스파고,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세 가지 은행이 있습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은행에서 어카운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은행 홈페이지를 접속하셔서 이미 약속을 잡으신 다음에 방문하셔야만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저희 클라이언트가 미국에 오시기 전에 은행과 클라이언트가 서로 상의해서 약속 시간을 잡고 안내 서류를 할 수 있게끔 미리 준비시킵니다. 따라서 저희 고객분들은 미국에 오셔서 바로 은행으로 가셔서 어카운트를 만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은행 어카운트를 만들기 위한 약속은 미리 잡고 가능한 시간대를 뽑아서 알려드리니까 그 시간에 맞춰서 은행 가셔서 계좌를 개설하시면 되는 겁니다. 은행별로 구비 서류가 다른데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체이스 은행인 경우 여권, 비자, 그리고 잡 오퍼가 필요한데 여기서 잡 오퍼는 기존의 잡 오퍼가 아니라 입주할 거주지 주소가 같이 적혀있는 잡 오퍼여야지만 됩니다. 이미 여러분은 잡 오퍼가 있지만 주소지가 없을 겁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미국 오시기 전에 회사의 supervisor 또는 에이치알팀에서 지금 나와 있는 주소지를 잡 오퍼에 기재하신 종이를 피디에프로 함께 이메일로 하나 받으셔야만 합니다. 잡 오퍼를 피디에프로 받아서 이메일로 하나 보내놓고 print out해서 갖고 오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은행에서는 요 세 가지 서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은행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제이 원 비자인 경우에는 잡 오퍼는 필요 없고 디에스 이공일구와 여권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은행은 웰스파고입니다. 이 은행은 구비 서류가 여권, 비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스 계약서만 필요합니다. 리스 계약서는 저희가 준비가 가능하니까 간단하겠죠. 이제 은행 계좌도 만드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공과금을 연결하셔야 되는데요. 공과금 개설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전화로 하시거나 인터넷 통해서 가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한 등록은 한국에 계실 때 제가 미리 보내드리는 전기, 가스 홈페이지를 먼저 회원가입을 하신 다음에 오신 분들은 새로 발급하신 은행 어카운트만 업데이트하시고 개통일자를 잡아서 개통하시면 됩니다. 물론 전화로도 가능한데 아래 번호는 한국인 상담사와 연결하는 직통 번호입니다. 아, 물론 쓰레기, 수도 등도 있지만 위 내용은 다음번 콘도와 아파트 편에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보통 아파트인 경우에는 쓰레기와 수도는 관리비에 포함돼서 청구되기 때문에 따로 개통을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콘도는 전부 연결하셔야 되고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씩 다 알려드립니다.
Next story.
제가 가스와 전기의 개통을 말씀드린 이유는 자녀의 학교 등록 서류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입국하시기 전에 자녀의 입학 신청서는 학교 측으로 온라인으로 제출하셨기 때문에 학교 측에 여러분 자녀의 info가 나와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롤라인 킴이라고 하며 미국 부동산 김성진 realtor가 만든 가상의 에이아이 아바타입니다. 그는 미국 오렌지 카운티에서 realtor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가 일하고 있는 미국 부동산 시장은 매우 다양하고 복잡한 분야이며 항상 변화하는 트렌드와 상황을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저희 팀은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고객의 니즈에 부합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는 유용한 팁과 전략을 제공하고 있으며 부동산 시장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 김성진 채널은 앞으로도 항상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